Morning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twenty-third of November twenty twenty-one, Tuesday. Now seven thirty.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심텍. 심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제는 미국 시장을 보니까 나스닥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지수가 다우 지수하고 쭉 있는데 좀 내린 것도 있고 좀 올린 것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오늘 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코스피도 조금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어, 오늘 만약에 재차 상승이 있다면 조금 추세가 전환되는 것으로 봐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, 하여튼 좀 이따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텍이 사만 이천백 원, 어제는 일 점 칠오 퍼센트 떨어졌는데요. 최근에 워낙 많이 급등을 했어요. 좀, 어, 한 두 달 동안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이천육백 원. 심텍이 원래 꾸준히 오르다가 한 두 달 동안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서 한참 있다가 이거를 뚫고 올라가서 사만 오천 원까지 쭉 올라갔다 지금 이제 조금 조정받고 있는, 어, 모양새인데, 여러 가지로 볼 때 조정을 조금 받다가 이 차 급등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예상들을 많이 하는데, 에, 이제 조정을 아주 짧게 받고 다시 이 차 급등을 할지, 조정 기간이 조금 되고 다시 급등을 할지, 에, 지금 반도체 뭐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많이 올라갔고, 어, 에, 삼성전자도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심텍은 미리 좀 그거보다 올랐거든요. 그래서, 어, 어, 지금 하여튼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될지 좀 봐야 되는데, 좀 조정받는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, 많이 올랐지만 퍼가 한 열 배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도 저평가주라고 할 만하거든요. 원래 이제 작년에 일조 이천백십사억을 했고 올해는 예상치가 일조 삼천사백팔십사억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요보다 훨씬 더 될 것 같아요. 영업이익률은 작년에 칠 점 사칠, 올해 십일 점 일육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는데 요것도 훨씬 더 될 것 같아요. 영업이익이 작년에 팔백구십칠억, 올해는 천오백오억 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예상치보다 요것보다 훨씬 더 될 것 같고, 시총은 지금 일조 삼천사백십일억, 그러니까 시총하고 지금 매출하고 비슷한 거 보니까 아직도 저평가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그 영업이익률이 십오 점, 아니 외국인 지분이 십오 점 사사 퍼센트고, 지금 심텍이 이제 패키지 기판이나 뭐 반도체 기판 뭐 여러 가지 만들어내는데, 에, 지금 패키지 기판이 쇼티지가 엄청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예약해도 일 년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까 이 정도, 어, 쇼티지가 나고 있기 때문에 뭐 매출 상승, 영업이익 상승은 당연한 거고, 아무래도 뭐 가격이 계속 올라가겠죠. 그래서, 어, 심텍의 이 차 급등을 좀 행복한 모습으로 바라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엄마, 링컨 화이팅 좀 한번 해주세요.
링컨 화이팅!
네, 고맙습니다. 예, 그 제가 얘기한 것을 참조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한 리서치를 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